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귀와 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제법 다소 사이즈가 있는 큼지막한 그런 맥점 문제이자 수상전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요 귀 쪽에 있는 흑돌들과 백돌들이 굉장히 이제 치열하게 전투를 벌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자, 딱 봐도 여기 있는 흑돌 7점이 아주 위험에 빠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반대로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이 돌을 구출을 해줄 수만 있다라고 하면 백돌 전체를 잡아갈 수 있는 그런 대박을 얻게 되는데요. 자, 당연하게도 백의 입장에서는 필사적으로 이 흑대마를 잡아내기 위해서 사력을 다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장면이죠. 자, 일단은 뭔가 좀 그냥 살려내기에는 좀 쉽지 않아 보이고 뭔가 백하고 좀 사투를 벌여야 되는 그런 장면으로 보이죠. 자, 수상전을 피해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는 그런 장면인데, 자, 어떻게 하면 흑이 이 백돌 석점 양쪽으로 이렇게 젖혀져 있는 이 백돌 석점에 왼팔과 오른팔이 지금 나란히 있는 장면이거든요. 자, 이런 어려움을 이겨내고 또 패라는 함정에 빠지지 않으면서 이 백대마를 깨끗하게 잡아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힘차게 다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역시 수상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를 줄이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죠. 자, 일단은 백이 여기를 이었을 때 흑은 크게 고민할 게 없습니다. 이거는 뭐 너무 쉽게 풀리는 게 여기를 먹여쳐도 백돌이 잡힐 것 같고요. 자, 환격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심지어는 만약에 흑이 조금 수읽기 좀 한다라고 하면은 손을 빼는 것도 가능해 보이는 게 이 자리를 잇는 것이 백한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장면이죠. 자, 그러면은 백이 이제 뭐 여기를 메꿔야 되는데 뒤늦게 여기를 먹여치더라도 잘못 먹여치지만 않으면 돼요. 자, 유가무가로 오히려 흑이 걸려버리죠. 정확한 먹여침을 구사해준다라고 하면 여길 두고 따내고, 자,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넓혀가는 정도로 둬야 되는데 흑은 가장 기본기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만 쭉 조여주면은 이 백대마를 잡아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뭐 큰 자리까지 한번 가고 대마를 잡아낼 수 있다라고 하면은 기분 좋게 이 대마의 전투를 마무리할 수가 있겠죠. 기분 좋은 정도가 아니라 대박을 넘어서 그거보다 더 큰 횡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문제는 여기서 백이 받아주질 않는다는 거예요. 자, 일단은 수상전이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도 이곳을 메꿔가는 것을 가장 쉽게 떠올릴 수가 있는데요.
따냈을 때 백도 여기 수를 줄여가고요. 이 자리를 줄여가면은 백도 여기를 빵 따내가지고 7점을 시원하게 따내고 백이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그럼 뭔가 좀 중간 과정에서 흑이 살짝 놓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여길 뒀을 때 조금 다른 수가 있지 않을까요? 그냥 솔직하게 따내는 것보다 먹이를 하나 쥐어주면 뭔가 좀 다른 상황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따냈을 때 여길 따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런대로 패라도 만들어낼 수 있는 흑입니다. 자, 그러면은 백도 아쉬운 게 조금 있거든요. 야, 뭔가 좀 사기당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장면인데, 그렇죠. 원래 수읽기를 똑바로 못하면 사기를 늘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것으로 바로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하죠. 꼼수에 당했다라고 하는데 바로 이런 수가 그런 수가 돼요. 자, 이때는 따내는 것이 지금은 좋지 않아요. 이 따내는 것은 지금 독사과를 받아먹는 그런 행위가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상대에게 그것을 건네주는 것이 더 좋은 행위가 되겠습니다. 따내면은 뭐 이거는 백이 굳이 안 따내더라도 지금 반대로 백이 큰 자리를 지금 갈 수 있는, 야, 이렇게 지금 여기에서 집 차이만 제가 볼 때 한 60집은 차이가 날 것 같거든요. 정확히는 안 세봤지만 안팎으로 집이 지금 100이 <laughs> 몇 집이 난 거예요. 지금 100집만 거의 20집 가까이 나고요. 흑집도 여기 아까 40집이 넘게 70집까지도 차이가 나겠는데요. 그러면은 큰 자리 가는 것까지 합치면 이런 전투가 100집이 차이가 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따내고 따내서 백이 아무 흠집 없이 문제 없이 오히려 이 돌은 손해가 되어 있죠. 두 집을 이득을 보면서 지금 꼼수를 정확하게 퇴치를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흑이 조금 늦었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이때는 타이밍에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당연히 자연스럽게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게 틀렸다라고 하면 먼저 먹이를 줘야 되지 않았을까? 따냈을 때 요렇게 치고요. 메꾸면은 역시 패를 피해갈 수가 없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이때는 기본기가 역시 여길 치는 게 좋긴 한데요. 이렇게 치는 것도 어쨌든 패가 나긴 납니다. 다만 졌을 때도 좀 여러 가지로 손해가 되고 여러 가지 입장에서 안쪽 수를 메꾸는 게 썩 좋은 습관만은 아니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패를 낸다라고 하면 이렇게 내는 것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요래도나 조래도나 패를 백이 피해갈 수는 없을 것 같은 그런 모양인데요. 자, 근데 이때 의외로 백의 입장에서 또 많이 응수를 좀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고수로 거듭나기 위한 필수 조건 역시 상대 입장에서도 최선을 다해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백은 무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한 점 먹는 걸로는 지금 성에 안 차잖아요. 방금 전에 나왔던 그 모양의 반복인데, 자, 그렇다고 해서 이곳을 먹여치기에는 따냈을 때 별로 소득이 없어요.
단수 한 방, 단수 한 방, 따내고 따내고. 자, 백의 따냄이 훨씬 더 가치 있고 흑의 따냄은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습니다. 자, 한 점 먹으려고 바둑을 두는 건 아니잖아요. 자, 그렇다면 이걸 먹여쳐가지고 뭔가 만들어 볼 수 있을까 싶은데 이거는 백이 손을 빼도 흑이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것도 좋지 않은 아이디어가 돼서 그냥 무시하는 수에 계속해서 흑이 지금 놀아날 수밖에 없는 그런 장면인데요. 야, 이게 좀 쉽지가 않다, 그쵸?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완전히 좀 새로운 발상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두 개를 해봤는데 안쪽을 한번 둬볼까요? 자, 근데 안쪽을 뒀을 때는 이런 희망을 지금 품고 있는 그런 수인데요. 자, 사활의 수상전, 수상전이죠. 사활이 아니라 수상전의 기본기를 벗어났을 때는 나는 기본기로 대응을 해주는 것이 가장 좋아요. 따냈을 때 단수 치면은 결국은 흑에게 이 꼼수를 손해가 되게끔 다시 흑에게 되돌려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안쪽을 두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이것도 안 된다. 패를 내는 게 쉽지 않아요. 지금 패를 내는 게 되게 쉬워 보였는데 막상 백이 응수를 정확하게 해오니까 그 패를 내는 것이 만만치 않더라 라는 것을 좀 실감할 수가 있는 장면이죠. 자, 그럼 이번에는 여기를 먹여쳐 가야 될까요? 뭔가 조금 함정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지금 흑의 모습인데 따내면은 다시 한번 패가 등장하게 됩니다. 자, 백은 어떻게 해서든지 패가 안 내게끔 사력을 다해서 방어를 할 예정인데요. 맞습니다. 바로 이것을 다시 한번 따내지 않고 뒤에 수를 딱 메꿔 가는 거죠. 따내면은 이렇게 해서 여전히 소득이 없는 그런 흑의 모습이고 아무래도 지금 흑이 놓는 수순이 바뀔 뿐인데 동형 반복이 자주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에요. 자, 그렇다고 여기를 먹여쳐 가지고 두는 것도 아까 나왔던 그 모양 중에 하나가 되겠네요. 자, 유일하게 여기를 먹여쳤을 때 다른 경우가 분명히 발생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가 있냐면 뭐가 있는지 느껴지시나요? 맞아요. 이때는 이렇게 먹여치고 나서 먹여치는 경우가 다른 경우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아직까지도 이것을 백이 따내줄 이유는 없다. 백은 여길 둬가지고 이렇게 딱 둬주면은 전체를 다 받아가는 그런 엄청난 성과를 올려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맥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시할 거는 아닌 게 이게 모양이 살짝 다를 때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자, 이럴 때는 분명히 또 이게 좋은 수가 될 때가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흑이 먹여치는 기회가 와가지고 요렇게 돼서 이 맥점이 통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금 항상 작동을 안 한다는 뜻은 아니라는 거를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럼 여기 다 해봤거든요. 바깥쪽, 안쪽. 안 해본 게 딱 하나밖에 없는데요. 자, 맞습니다. 바로 우리가 느끼고 있는 그 자리가 안 해본 자리 중에 딱 하나입니다. 유일한 자리, 바로 이 붙이는 수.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나요? 자, 요 수가 상당히 좀 있어 보이는데요. 백이 어느 곳으로 제압을 했을 때 요때 또 중요해요. 단수가 두 개가 있잖아요. 자, 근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둬서 백도를 잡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야, 여기서도 실수가 나왔을지 누가 알았을까요? 이렇게 두면 백이 다시 한번 독사가를 건네줍니다. 따낼 수밖에 없는데 갑자기 됐다내니까 분위기가 이상하고, 아이, 나도 한번 따낼 수 있어 라고 하는 순간 뒤에서 이렇게 빡 돌려쳐 버리면, 아, 흑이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죠. 야, 백이 진짜 엄청난 역전 KO승을 거뒀는데요. 바로 그 이유가 지금 단수를 쳐간 방향 자체가 안 맞았기 때문이죠. 역시 수상전은 본체를 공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메꾸는 건 빵 따내버리면 그만이고, 요렇게 메꾸는 것은 따내는 것은 딱 다시 한번 메꿔주면 여전히 흑이 이 수상전을 훌륭하게 이겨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응수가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뭐 이런 먹여치는 천재적인 수가 있지는 않겠죠. 자, 먹여치는 거는 뭐 손을 빼도 백이 안 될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여기서 뭐 난리부수를 쳐도 뒤로 치면 그만이라서 이것도 좀 재밌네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따내면은 막상 또 어지럽긴 하네요. 아, 흑이 되긴 됩니다. 요렇게 해도 될 정도니까 여기를 먹여치는 천재수가 있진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백이 이제 여기를 또 안 가볼 수가 없겠죠. 자, 이제는 또 흑이 본체 공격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수상전은 뒤로 두는 거야 라고 했다가는 백이 이 한 점 포기해버리면은 됐다낼 수 있는 여유가 있어서, 자, 이제는 이걸 두지 않아도 오히려 백이 이겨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래서 뒷수를 메꿔가는 것이 중요하나 지금은 요 한 점이 부속품이기 때문에 지금은 본체에 대한 공격을 안쪽에서 속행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따내고 맞고 메꾸면 빵 따내가지고 기가 막히게 이 수상전을 승리로 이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요 붙여가는 수가 아주 기가 막힌 그런 팁을 가져다주는 수가 아닌가 싶은데, 자, 그 찰나에 뭐가 있어요? 백이 더 좋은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나름대로 뛰는 수의 그런 뛰는 자의 맥점을 보여줬는데 백이 날아다닙니다. 바로 뒤로 메꾸는 거예요. 조심할 거는 이렇게 둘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괜히 지금 요 패를 부스럼을 하나 주면, 자, 어떻게 메꿨을 때 이제 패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것도 좋은 방법이 아니네요. 이거 재밌네요. 이렇게 이어주면은 <laughs> 백이 훨씬 더 좋은 패를 할 수가 있네요. 한 수 늘어진 패를. 야, 이거 재밌다. 흑이 수를 메꾸는 것도 잘못 두면은 오히려 백이 수가 점점 늘어나요.
자, 이거는 뭐 나중에 양패를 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이게 이 양패를 하는 게 아니라 흑이 또 반대쪽을 끊어가지고 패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양패가 나진 않겠네요. 자, 그래서 흑이 어떻게 둬야 된다? 어쨌든 패를 하려면 요래 둬줘야 된다. 그래야지 다음에 한 방에 해소가 되기 때문에 단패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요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죠? 백이 여길 붙이지 않아요. 그냥 여길 메꿨을 때, 결과가 딱 눈에 들어오죠. 먹여치고 열심히 해볼 수 있는데 이 단수 한 방에 이제 녹아버려야 되는 흑의 모습이 나오게 되겠고요. 자, 이걸 두지 않고 이렇게 두는 게 그래도 집으로는 가장 이득일 것 같은데, 자, 백이 단수만 쳐도 안 되고, 자, 나는 좀 고수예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이걸 이으면 여길 따내서 잇고 따내면 공짜 집이 더 늘어날 뿐더러 흑이 뒀을 때 이거를 후수로 흑이 둬야 되는 그런 것을 끝내기를 좀 더 이득을 보는 수가 바로 이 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별 차이 아닌 것 같지만 의외로 집으로는 꽤나 차이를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없네요. <laughs> 자, 정답이 없어요. 자, 지금 다 해봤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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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6개, 아, 5개죠. 5군데 수상전을 다 해봤는데, 야, 지금 이 흑돌 7점이 백돌 이 왼팔, 오른팔, 지금은 이제 위팔, 아래팔이라는 말이 맞겠는데, 이 위팔, 아래팔이 달린 이 석점을 이겨내질 못합니다. 와, 그러면은 결국에 노선 변경을 할 수밖에 없죠. 자, 이게 뭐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꼼수 같은 게 이걸 늘면 수가 늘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별로 도움은 안 될 것 같고, 자, 그렇다고 이걸 밀고 나서 뭐 이런 버팀을 가져간다? 엄밀히 말하면 패는 패가 맞아요. 근데 좀 많이 늘어졌다, 그쵸? <laughs> 자, 한 수 늘어진 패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반가운 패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백이 패를 해소한다고 이렇게 둬가지고 두는 것을 한번 좀 예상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은근하죠. 지금부터 이렇게 수를 메꿔도 흑이 이겨낼 수 있는 구조는 안 나오기 때문에 결국은 여기를 둬가지고 똑같은 수상전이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이거 뭔가 좀 달라졌다. 그쵸? <laughs> 자, 뭐가 달라졌을까요? 일단 이게 놀랍게도 흑이 수가 안 되는 것 같잖아요. 수가 늘어 있어요. 그래서 흑이 지금부터 수를 메꾸더라도 자, 이렇게 이겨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다만 여기서 꿀팁 하나, 바로 이렇게 두면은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것은 늘어진 패가 나기 때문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아까 보셨던 그 팁을 이때 활용을 하셔야 돼요. 지금은 이렇게 단수 쳐도 이렇게 늘어진 패가 남겨져 있는 것이 별로 달갑지가 않거든요. 바로 이럴 때 이런 거를 두는 겁니다. 자, 왜냐면 여길 두면 단수 한 방 치고 이렇게 두어갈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백이 이쪽을 뒀을 때가 정말 중요한데 잘못 두면은 황이 됩니다. 이렇게 이어가지고 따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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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으면은 오히려 흑이 져요.
자, 그래서 흑은 반드시 여기를 이렇게 본체 공격을 해야 된다고 했죠. 먹여치는 거를 잘못 먹여치면 안 되고 이게 꼬랑지가 되기 때문에 똑바로 먹여쳐주면은 이 백대마를 패를 안 내주고 전체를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흑이 애초에 더 좋은 수가 있었어요. 제일 쉬운 것은 위에서 꾹 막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여길 뒀을 때 양자충에 몰린 백은 지금 늪에 스스로 빠뜨리는 꼴이 돼버리고 말거든요. 자, 그래서 뭐다? 욕심은 금물. 이 정도는 백이 이런 패 정도는 인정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를 먹여치는 게 그나마 좀 나은가요? 어려운데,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걸 두면은 패거든요. 가급적이면은 그냥 따내는 것이 더 유리하겠죠. 한 수 늘어진 패 정도는 난다. 근데 이게 흑이 많이 아쉬운 게 사실 단패가 나면 더 좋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바닥도 기어보고 이렇게도 한번 기어볼까요? 찔러놓고 나서 막으면 이거는 도저히 득이 될 수가 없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자, 눈치자 빠르신 분들은 패를 아마 좀 찾아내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바로 이 자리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왜냐? 너 여길 올라가면 넘어가 버려가지고, 자, 이제는 흑이 고민할 게 없습니다. 패고 자시고 간에 연결이 됐기 때문에 백돌 전체는 수상전도 안 하고 자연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백이 여길 차단을 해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일단 차단하기에 앞서서 여길 두면 수가 세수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것이 또 나오고 한 집만 내도 유가무가로 백이 잡힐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백은 일단은 여기는 하나 찔러 놓고 나서 생각을 하는 것이 좋겠죠. 자, 그때 여기를 이렇게 딱 둡니다. 단수를 치려고 봤더니 이게 뭐다? 패가 나게 되는 거죠. 자, 이걸 이어도 먹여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쪽을 따내도 되겠지만요. 자, 결국에는 백이 이 패를 지금 실행을 할 수밖에 없고 받아들이는 운명에 처해 있는 그런 장면인데, 자, 이 정도 가지고 흑이 흡족할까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이것이 천지대패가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만에 하나 패를 이길 수 있다고 해도 역시 백한테 빠방을 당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결국은 반쪽짜리 정답보다 못한 그런 결과가 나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차단을 하는 것이 타이밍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자, 나름대로 이게 양쪽에 걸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흑의 모습이죠. 어딜 이어도 흑이 걸릴 것 같은 그런 장면이에요. 하지만 흑에게는 필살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바로 최선의 방어는 최선의 공격이다 라는 것을 백한테 보여줄 수 있죠. 먹여치면 따내버리고 먹여치면 따내버리면 그만이고요. 만약에 백이 이쪽을 두면은 이제는 여길 이어갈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 돌려차기를 해서 따내면은 되따낼 수 있는 환격이라는 함정을 완벽하게 흑이 파놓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여길 갖다 붙이면 뭐다? 단패가 된다. 자, 드디어 패를 한 수 늘어진 패도 아니고 좀 패다운 패를 찾았는데 좀 많이 아쉬워요. 이게 백선패이기도 하고 흑선패여도 지금 정답이 될까 말까인데 될 리도 없지만, 자, 이게 백선패이니까 절대 못 이기거든요. 자, 이때 바로 하늘을 나는 묘수를 넘어서 <clears throat> 우주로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묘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을 보여줘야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죠. 정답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자고 유도를 합니다. 넘겨주면 될까요? 넘겨주면은 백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어봤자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백은 지금 어설프게 이렇게 촉촉수 같은 거 만들려고 하다가 귀의 특수성에 걸려버려서 지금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어요. 요래 잡나 요래 여길 먹여치나 결국은 자충의 늪에 스스로를 빠뜨리는 그런 결과가 되고 말기 때문에, 자, 결국은 뭐 해야 돼요? 차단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또 이게 이제 딱 패를 하려고 하나 보다. 따냈을 때 이때 조심하긴 해야 돼요. 2단수를 치면은 오히려 흑돌이 그냥 잡힙니다. 자, 여기를 두면 <clears throat> 결국은 이을 수가 없잖아요. 자, 이걸 올라타면 따내고, 그쵸? 여길 두면은 따내가지고, 야, 이거는 그래도 뭐 좀 뭐라고 할까요? 흑이 좀 아까보다 좀 낫죠? 왜냐면은 이게 선패거든요. 선패. 좀 달라요. 그쵸? 아까 애초에는 이게 누가 선패였죠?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걸 두면 백선패였으니까 이거는 빠질 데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근데 뭔가 조금 달라요. 이렇게 하고 여길 치면 이제는 어딘가를 올라타야 되는데 백이 이제 흑에게 먼저 따내는 걸 당하는 그 선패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거 자체 패감을 써내기도 어렵고 이걸 먹여친다라고 해서 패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단수 한번 쳐주고 이쪽 노선을 바꿔주면 흑이 이겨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훨씬 더 나은 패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정도로 만족하시나요? <laughs> 자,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죠. 자, 그러면 어쩌라는 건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거의 다 왔단 얘기예요. 흑이 선패까지 만들어냈으니까. 하지만 여기서 점을 제대로 찍어내야만 이 지금 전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자리를 그냥 이어주는 거예요. 자, 이건 뭐죠? 일단 이거는 백이 안 되고요. 이쪽을 둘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그냥 나가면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곳을 찔러주면 흑이 큰일 나죠. 똑같이 계속 이런 수상전이 나와요. 이걸 둬도 여길 둬서 먹여치고 날르 브루스를 쳐도 백이 이기는 그런 모양이 되는데요. 자, 바로 마지막에 악수가 하나 들어가면 당연히 흑이 안 되겠죠. 흑은 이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여기를 갖다 붙이면 놀랍게도 여기가 이미 수가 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단수 치면 본체 공격, 흑이 이겨갈 수가 있고요. 만약에 백이 밑에를 두면은 이번에도 본체 공격, 여전히 흑이 이겨갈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백이 손을 뺐을 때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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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본체 공격이 안 이루어지면 이제는 여길 이었을 때 본체 공격을 하기엔 너무 늦었다는 거. 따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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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잇고 여길 두면 역전이 한 번에 돼버립니다. 자, 70집, 80집이 신기루처럼 눈앞에서 날아가는 걸 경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묘수를 아무리 잘 뒀어도 끝에 잘못 두면은 모든 것이 다 신기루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둬야만 지금 흑이 완벽하게 승리를 거머쥘 수가 있어요. 자, 이 마지막 붙임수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것을 못 두신 분들이 계실 수 있단 말이에요. 어차피 이겼는데 뭐 이렇게 하면은 딴에도 이기는 게 맞습니다. 근데 백의 버팀수가 뭐였어요? 요렇게 두는 게 있다는 거죠. 자, 지금 흑은 그래도 단수를 치면은 안쪽과 바깥쪽 둘 중에서는 이것이 합격입니다. 이거는 완전 불합격이에요. 왜냐면 여길 뒀을 때 다음에 한 방 두면은 바로 패라서 한 수 늘어진 패가 되는 게 맞고요. 스스로의 활로를 메꿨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쪽을 둬가지고 둔다면 흑이 손 뺐을 때 백이 여길 두고요. 흑이 손 뺐을 때 백이 여길 이으면 두 번을 두고 비로소 단패이기 때문에 두 수 늘어진 패가 돼서 두 수 늘어진 패와 한 수 늘어진 패는 실전 진행을 하다 보면은 집으로 환산했을 때 어마무시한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자, 어쨌든 패가 남겨져 있다는 것은 결국 중간에 계속 압박을 하다 보면 못질이 한번 들어가고 백이 큰 자리를 한번 더 갈 수 있는 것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한 수를 손해보는 그런 결과가 되기 때문에 자, 이 마지막 수까지 점을 제대로 찍어주시고요. 여길 뒀을 때까지 이 먹여치는 것까지 제대로 보여주신 분만이 완벽하게 이 시험을 통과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야, 진짜 처음으로 돌아가서 야, 이거는 진짜 맥점 콤비네이션이 여기저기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모양인데 기본기가 이제 바깥쪽 수를 메꾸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 기본기를 다 이겨내고 하이 퀄리티라는 하이 퀄리티는 다 보여주고 기본기를 넘어서는 맥점을 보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바깥쪽이 아니라 본체 공격에 대해서 정확하게 먹이를 줘야만 이 난관을 뚫고 흑이 최후의 승리자가 될 수 있는 엄청 쉬워 보이지만 엄청나게 어려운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 똑바로 풀어냈다라고 하면 스스로 나는 좀 둔다, 나는 좀 고수이겠는데? 라고 스스로 확신을 해주셔도 될 수 있을 정도로 셀프 칭찬을 한번 해주셔도 될 만한 그런 아주 아기자기한 문제였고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고 우아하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